안녕하세요. 구명모 법무사입니다. 개인회생의 경우 각 법원마다 진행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. 일정한 법원의 경우에는 배우자 재산을 전혀 반영하지 않지만 일부 법원은 여전히 배우자 재산의 50%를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봐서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느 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는지에 따라서 동일한 조건으로 회생을 신청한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극명하게 나뉠 수 있는데요. 이번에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청주지방법원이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을 준용하게 된 것인데요. 실무준칙을 그대로 준용함에 따라 청주지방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어떠한 차이점이 발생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청주지방법원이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을 준용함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부분의 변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가장 큰 변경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배우자의 재산을 더 이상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기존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채무자에게 재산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배우자에게 재산이 있다는 이유로 그 배우자의 재산의 50%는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봐서 그 50%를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그러한 불이익이 발생했었는데요. 앞으로는 서울회생법원과 마찬가지로 배우자에게 재산이 아무리 많이 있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개인회생 신청인에게는 그 재산을 반영하지 않는 것으로 변경되었고요. 두 번째는 금지명령이 신속하게 발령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청주지방법원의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면서 금지명령을 동시에 신청한다 하더라도 그 금지명령이 곧바로 발령되는 것이 아니고 우선적으로 보정명령을 한번 내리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정명령에 따라서 보정서를 제출하면 그 보정서를 검토한 후에 금지명령을 내려주고 있었거든요. 이로 인해서 금지명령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상당 기간 소요가 되었고 그 기간 동안 독촉에 시달리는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실무준칙을 준용함에 따라서 금지명령이 신속하게 발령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주식 및 가상화폐 등에 투자를 해서 채무가 발생한 경우에도 원금 탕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주식 및 가상화폐 투자로 채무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 채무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더 이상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지 않는 것으로 되었고요. 다만 투자 실패를 가장해서 재산을 은닉하였다고 볼 수 있거나 주식 및 가상화폐 투자 손실이 최근 채무이거나 주된 채무 증대 사유로서 채권자 일반의 이익을 위해서 손실액 전액 또는 일부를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청산가치에 반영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. 이 내용에 따르면 원칙적으로는 주식이나 가상화폐 투자로 인한 손실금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최근 대출이 많거나 주된 채무 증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판단에 따라서 일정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손실금 전액을 무조건 청산가치에 반영해왔거든요. 기존과는 많은 차이점이 있겠죠. 이외에도 청주지방법원의 경우에는 필수 제출 목록이라 해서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 목록이 있었거든요. 그 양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이러한 필수 제출 목록도 일부 간소화된 것으로 보이고요. 나머지 회생 진행 절차에 있어서도 서울회생법원과 아주 유사한 방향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청주지방법원 관할에 계시는 채무자들의 경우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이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렇듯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을 준용함에 따라서 청주지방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한다 하더라도 지역에 따른 차별 없이 서울과 동일하게 진행을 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청주지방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에도 서울과 거의 유사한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앞으로는 청주에 계시는 분들도 개인회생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하다고 하겠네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청주지방법원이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을 준용함에 따라 어떤 변화가 있을지 설명드렸는데요. 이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 번호나 카카오톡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구명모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